안녕하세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풍산역 도보 오 분 거리에 단지형 복층 빌라를 찾아왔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복층이 분양이 다 끝났다가 최근에 대출 부결로 인해서 바로 해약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이 현장에 또 좋은 장점은 뭐가 있냐면요, 분양가가 일반층 분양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복층을 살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해가 잘 드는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바베큐 파티하기 정말 좋은, 위에는 비 가릴 수 있는 넥상과 아래는 이렇게 데크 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여름에는 아이들 물놀이 하거나 아니면 바닥 청소하기 편하게 수전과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발코니 앞에는 폴딩 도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어머님들 화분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고 물 주면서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요. 반려견 요 앞에서 뛰어놀기도 정말 좋은 이러한 넓은 발코니가 있는 이러한 집. 거기에 오 미터가 넘는 넓은 거실과 주방에는 이렇게 가전이 풀옵션이 되어 있는 이러한 집. 그리고 주변 인프라는 말할 것도 없고요. 바로 위에 풍산역, 풍산역 이마트, 그리고 동국대학병원, 초중 고등학교마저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이러한 집. 혹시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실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